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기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평안의 복음으로 신을 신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 대적인 마귀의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한 그 마귀와 싸움을 할 때, 전쟁을 할 때 성도 개인이 영적으로 어떠한 준비를 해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악한 영들과의 전쟁을 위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을 해야 되는데, 뭐 영적인 무장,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굉장히 어렵고 거창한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전신갑주에 대한 이야기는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신앙의 본질, 기초에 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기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전쟁을 준비하고 실전을 치르는 군대에 있어서는 정말 기초가 너무나도 중요해요. 군인들이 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훈련을 하겠습니까? 특별히 기초 군사훈련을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한단 말이죠. 그 기초가 잘 다져지면 강해질 수 있고 싸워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기본, 기초가 잘 갖춰져 있지 않은데 어떻게 싸울 수 있겠습니까? 싸울 수가 없어요. 사단이 보았을 때 기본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가지고 놀기 쉬운 그런 장난감, 먹잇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기초가 부실하면 툭 건드려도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오합지졸들입니다. 뭘 싸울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개인뿐만 아니고 조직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교회도 영적인 기초가 잘 다져져 있지 않으면 영적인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자중지란해가지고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끝납니다.
적과 아군도 구별하지 못하고 아군끼리 싸우다가 무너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영적인 기초를 잘 갖추고 영적으로 무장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면 사단은 벌벌 떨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기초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무엇이 우리 신앙의 기초인지 전신갑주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중요하고 보배로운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아듣고 깊이 깨달을 뿐만 아니고 이 전신갑주를 잘 구비해야 된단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 악한 날에 사단이 쳐놓은 그 덫에 걸릴 수밖에 없고 우리가 세상에 물들어, 물들게 될 수밖에 없고 마치 머리 깎인 삼손처럼 이빨 발톱 다, 다 뽑힌 사자들처럼 그렇게 수, 수치스럽게 영적인 패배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왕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쫓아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영적으로 넉넉히 이기는 정복자, 승리자로 우뚝 서야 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 승리의 영광을 누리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중국말인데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먼저 자기 자신을 잘 세우고 그 다음에 뭐예요? 가정을 잘 다스리고 그러면 뭐예요? 나라가 잘 치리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천하가 편안하다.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이 말은 영적으로 봤을 때도 일리가 있는 말씀이에요. 내가 영적으로 서지 못했는데 어떻게 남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남을 돕는다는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내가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그 계획들을 성취하는 종이 된다? 이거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칼을 잘 다루지 못해서 칼을 들고 내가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싸워 이겨야 되는데 주변 사람들을 찌르고 상처만 주고 있는데 도대체 내가 누구를 세우고 누구를 살릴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이야기라는 거죠. 그런데 영적으로 잘 준비되고 훈련된 사람들은 사람들을 영적으로 도울 수 있어요. 교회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각 개인이 영적인 기초 위에 서서 영적인 무장을 단단히 해야 된단 말이죠. 야, 너나 해라 이러지 말고 말씀을 듣고 내가 해야 되겠구나. 내가 영적으로 무장하고 이 마귀의 계략과 이 마귀의 공격 가운데서 내 자신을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내 교회를 지키고 내 주변 사람들을 영적으로 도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가짐을 우리가 가져야 된단 말이죠.
그 영적인 무장이 뭡니까? 먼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허리띠를 동이고 올바로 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야 싸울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를 그 세워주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힘이 나온다는 거예요. 영적인 힘과 능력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공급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영적인 삶의 중심이요 가장 기초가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영적인 삶을 시작하겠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이 영적인 길을 걸어가겠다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 그렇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영적인 양식을 먹어야 되며, 그럴 때 우리가 영적으로 설 수 있고 전진할 수 있고 싸울 수 있는, 싸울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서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냐? 의의 흉배, 호심경을 붙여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사랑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영적인 생명이 있어요. 이것을 무엇으로 감싸고 보호해야 된다? 우리가 며, 며칠간 말씀을 나눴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의로 우리의 영적인 생명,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을 감싸야 된다는 거예요. 보호해야 된다는 거예요. 방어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의는 나의 의가 아닙니다. 나의 의는 금세 시들고 빛을 잃어버려요. 사람의 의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빈틈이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틈을 공략하는 것이 사단의 특기죠. 아이고 멋진데, 대단한데, 뽐낼만한데 하면서 뭐예요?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교만이 결국은 뭐예요? 죄악의 뿌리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를 그것으로 무너뜨린다는 거죠. 우리가 뭐가 된 듯이 의시되고 허세를 부려도 사단은 그 모습을 보면서 비웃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에게서 나오는 의나 거룩이나 빛은 사단의 공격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가지고 놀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직 무엇으로 이 사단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하신 거예요. 네 믿음이 옳다. 네 믿음이 나를 기쁘게 한다. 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는 거죠. 값없다 그러니까 공짜로 주셨다고 해서 그게 가치가 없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가 있는 선물이 바로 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끌어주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 의가 내 삶 속에 역사하도록 그것을 꼭 붙잡고 우리의 중심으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의 아니고 뭐예요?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의를 붙잡아야 돼요. 그럴 때 사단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세상과의 그 씨름에서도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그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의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를 가지고 열매를 맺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과 함께 거함으로, 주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므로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의가 가진 열매가 맺혀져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이요, 겸손이요, 온유함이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열매가 우리 가운데 맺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뭘 하고, 뭐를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사 절을 보세요. 십사 절, 십오 절. 자, 먼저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 다음에 십오 절을 보세요. 뭐 하라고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소에는 신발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은 그런 신발들을 사시죠? 편하고 활동성이 있고 또 멋져 보이고 그런 신발들을 사시죠? 근데 여러분, 전쟁에 있어서는 신발이 너무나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신발을 신어야 움직일 수 있고 싸울 수가 있습니다. 신발이 있어야 기동력을 확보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 세상에 보면 우리가 맨발로 걸어다니면 우리 발을 공격하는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 발을 공격, 우리 발을 공격하고 다치게 만드는 온갖 것들로부터 우리 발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신발이라는 거예요. 제가 군대에서 군목으로 임관하기 전에 장교 훈련을 받습니다. 장교였기 때문에 아주 빡신 훈련을 받아요. 장교들처럼 똑같이 훈련을 받아요. 뭐 기간은 좀 짧지만 그래도 훈련을 받는데, 이제 산에 올라가서 각개 전투 막 훈련을 하고 막 기고 막 총 들고 막 뛰어다니고 막 그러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체력을 굉장히 요하는 거예요. 그 잠시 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훈련장에 우리 바로 옆에 뱀이 나타났습니다. 작은 뱀이 아니었어요. 같이 훈련받던 목사들이 막 놀라가지고 혼비백산하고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거예요. 뱀을 뭐 본 적이 있습니까? 특히 도시 사람들은 뱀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뭐 다 놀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막 도망가고 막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났는데, 한 시골 출신의 목사가, 침례교 목사인데 뱀 쪽으로 달려가더니 전투화로 그 뱀을 완전히 짓밟아 버렸어요. 우리는 깜짝 놀란 마음을 부여잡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어안이 벙벙하죠. 나중에 물었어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행동을 하고 어, 무섭지도 않냐? 어떻게 전투화로 그걸 그냥 지어 밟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 돌아온 대답이 이렇습니다. 아니 뭐 군화 신었는데 어때? 군화는 물려도 안 아파. 안 뚫려. 그 시골 출신이 또 뱀을 다룬 적이 있는 사람이 다르긴 달랐다는 거예요. 그 목사들끼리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이 마귀를, 이 사단을 이렇게 짓밟아야 되는데, 그런 대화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평소에는 군화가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군대에서는 아침에 점호를 일찍 하지 않습니까? 여섯 시면 빠밤 빰빰빰 그 기상 나팔 소리가 딱 나요. 그러면 그냥 바로 그냥 뭐예요? 군화로 다 갈아 신고 밖에 나와서 체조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시작되는 거예요. 일과가 시작되는데 군화를 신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 군화가 평소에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무거울 뿐만 아니고 발이 정말 불편합니다. 바람도 잘 안 통해서 냄새도 심하고요. 무좀도 나요. 가려울 때도 있고 뭐 땀이 가득 찰 때도 있고 너무나도 불편한 게 이 군화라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왜 편한 운동화나 샌들을 신지 왜 불편한 군화를 신냔 말이죠. 그것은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전쟁 중이기 때문에, 전쟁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발을 다치면 우리가 어떻게 전쟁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 전쟁도 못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전쟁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무엇이 우리의 영적인 발을 보호하고 무엇이 우리를 걷고 뛰고 영적으로 전진하도록 만듭니까? 그게 바로 평안의 복음이 준비하고 있는 그 신이라는 거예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하고 있는 신으로 신을 신고 오늘 그렇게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영적으로 걷게 하고 뛰게 만들고 전진할 수, 전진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뭐냐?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왜 교회에서 그렇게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돼야 되고 강조돼야 되고 그 복음이 교회의 핵심이 돼야 되는가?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중심이요 힘이 되고 우리를 영적으로 전진하게 만들고 악한 영들과 싸워 이기게 만든다는 거죠. 그 복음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영혼을 살릴 뿐만 아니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아주 견고하게 하고 튼튼하게 우리를 세워준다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가 딛고 서 있는 이 영적인 토양이 어떠한지를 결정하고 더 넓은 삶의 지경과 영적인 영향력을 우리 가운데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이 복음으로 우리의 영적인 발을 감싸라는 것이죠. 우리는 개인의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도 이 복음의 신을 신어야 하고요. 악한 영들에게 억눌린 사람들에게 달려가 복음으로 그들을 도와야 되고 또 사단과 그의 궤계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이 복음의 신을 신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이 복음이 나를 살리고 나를 세워줄 뿐만 아니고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이 복음을 귀하게 여기고 날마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으시는 그런 주인공들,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